어, 이십 홈런 타자의 면모를 <laughs> 지금 구자욱 선수가 보여줄 수 있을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구째. 어, 이게 지금 투수 땅볼.
했을 때 최원준 선수가 나왔어요.
<laughs> 나왔습니다.
예. 아, 안타, 안타. 예. 점은 올리지 못했지만 일단 이제 타격감 잡았어요.
예.
투수 땅볼만 아니면 그렇죠.
예. 기록하니까 또 구자욱 선수가 이에 뒤질 사람.
예.
어, 구자욱.
오, 좋았어요.
어, 빠져나갔습니다.
아, 오,
어. 이러면 장타죠.
역시 역시 구자욱.
예. 예, 십 대 구 상황이 됐어요. 떨어졌습니다.
아, 역전됐어요. 어, 쳤어요.
예, 넘어가나요?
네.
자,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났습니다.
야,
결국 오이팔팔 일이 팀이 예, 대구 칠호광장점을 물리치고 십오 대 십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
예.
어, 생각한 것보다 워낙 다 너무 잘 치시고 뭐 제가 <laughs> 프로야구 선수인데 좀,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근데 되게 생각한 것보다 되게 잘 치시는 것 같아서 좀 많이 놀랐어요.